자, 오늘은 저희 가족이 정말 잘 먹는, 일주일에 거의 한 세네 번은 먹는 Smoothie recipe를 공개하겠습니다. 재료는요, 아주 간단합니다. 그리고 변형이 너무 자유로워서 기본 베이스만 있으면 원하시는 과일이나 야채는 마음껏 빼고 또 다시 넣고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두 재료는요, 바나나, 그 다음에 케일입니다. 제가 아이들한테 이런 녹황색 채소를 먹이고 싶은데 이거를 그냥 주면 아이들은 절대로 안 먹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Smoothie에 넣어서 주는데 바나나를 같이 넣으면 이 바나나의 너무 달콤한 맛이 케일의 어떤 씁쓸한 그런 맛, 그리고 약간 자연의 맛, 흙맛 같은 그런 거를 커버해줘서 아이들이 정말 잘 마십니다. 그리고 제가 다른 거 add하고 싶은 과일 아무거나, 저는 주로 베리류를 넣는데 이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베리류를 넣는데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딸기, 그 다음에 저번에 월마트에서 산 얼려있는 블루베리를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직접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는 믹서기를 비타믹스를 쓰고 있고요. 지금 이거 한 산지 6년 정도 돼서 보이시죠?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많이 남았습니다. Smoothie를 워낙 자주 갈아 마시다 보니까 이렇게 색이 변색이 돼서 아무리 닦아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. 혹시나 비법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이거 잘 안 닦여요. 차라리 그래서 다음에 만약에 사게 된다면 믹서기를 유리, 이 부분이 플라스틱이 아니고 유리로 된 거를 살까 생각 중입니다. 자, 일단 저는 제일 처음에 바나나를 넣어줍니다. 바나나를 이렇게 그냥 넣고, 그 다음에 케일을 한 두 주먹 정도 넣어줍니다. 조금만 더 넣을까요? 이런 건 많이 먹어도 좋으니까 넣고, 그 다음에 지금 보이시죠? 여기 딸기랑 블루베리를 넣어주겠습니다. 딸기를 넣고 그 다음에 블루베리를 부어주겠습니다. 아이고, 한 손으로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. 마지막 남은 것까지 싹싹 긁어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물을 부어주겠습니다. 이게 너무 많이 부으면 넘치게 되니까 저는 눈금에 한 3컵?
그 정도까지만 부어주겠습니다. 이거 오늘 저희 다섯 식구가 나누어 먹을 거기 때문에. 근데 물을 많이 하시면 조금 더 잘 넘어가는 그런 Smoothie가 되겠고, 물을 적게 하시면 그만큼 좀 뻑뻑해지겠죠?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뚜껑을 잘 닫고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걸 조금 더 당겨야 될 것 같네요. 마개가 잘 안 막아져서 요거를 요렇게 막고 한번 켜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 보이는 입자가 어느 정도 고와졌다고 생각하면 그냥 끄고 그러면 완성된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건강에 좋은 Smoothie 한번 만들어서 잡숴보세요. 안녕히 계세요.